안녕하세요. 게임 가이드 해준 남자 우킹입니다. 오늘은 아마존 뉴월드의 화려한 무기인 Fire Staff skill tree에 대해 알아볼까 합니다. Fire Staff는 지력 stat에 영향을 받으며 stat을 투자할수록 데미지가 올라갑니다. Fire Staff는 Flame Summoner와 Pyromanic 두 가지 skill tree로 나뉩니다. 먼저 Flame Summoner skill tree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Pillar of Fire는 범위 내 적에게 폭발 피해를 주는 active skill입니다. 공격력을 올려주고 적 처치 시 mana를 이십오 퍼센트 회복시켜주는 두 가지 연계 passive skill이 있습니다. 두 번째 Meteor Shower는 범위 내 유성을 떨궈서 공격하는 active skill입니다. 세 가지 연계 passive skill이 있는데 Meteor Shower의 mana 소모를 감소시키고 반경 오십 퍼센트 증가, 그리고 사정거리를 두 배 이상 증가시켜줍니다. 세 번째 Seas of Fire는 일정 시간 동안 화염을 모은 뒤 매우 먼 거리에서 공격하는 화염폭탄 공격 skill입니다. 공격력을 증가시키고 적을 땅에 처박은 뒤 추가 피해를 입히며 폭탄이 적중한 곳에 화상 효과를 주는 세 가지 연계 passive skill이 있습니다. Flame Summoner skill tree의 passive skill은 총 다섯 가지인데 지팡이를 사용 시 cool time을 감소시켜주고 반경 십 미터 이내 아군에게 화염 저항력 buff를 주며 최대 mana량이 증가합니다. 마지막으로 강공격의 범위가 증가하면서 투사체 발사 속도가 빨라지고 화상 효과를 줍니다. 두 번째 Pyromanic skill tree입니다. 첫 번째 Flamethrower는 말 그대로 화염방사기 skill입니다. 세 가지 연계 passive skill이 있으며 화염 피해와 공격 범위를 증가시켜주고 스킬 사용 중 이동 속도를 증가시켜줍니다. 두 번째 Burnout은 대시를 하는데 뒤에 화상 효과가 있는 불길을 남기는 skill입니다. 적을 직접 공격하면 공격력과 범위가 증가하는 두 가지 연계 passive skill이 있습니다. 세 번째 Incinerate는 주위로 원형 화염을 방출하는 active skill입니다. 공격력과 범위를 늘려주고 불 debuff 오중첩인 적을 기절시키는 세 가지 연계 passive skill이 있습니다. Pyromanic skill tree의 passive skill은 총 다섯 가지인데 지팡이를 사용 시 물리방어력이 증가하고 화염 debuff 삼 중첩 시 적의 이동속도를 감소시키며 체력이 이십오 퍼센트 이하일 때 화염 피해를 증가시켜줍니다. 또 피격 시 이십 초 동안 반경 사 미터 이내의 적을 불태우며 반경 십 미터 이내의 아군에게는 모든 화염 피해 증가 buff를 줍니다. 지금까지 뉴월드의 화려하고 강력한 마법 무기인 Fire Staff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위 영상은 공성 clan인 사신클랜의 자료를 참고하였으며 같이 플레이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설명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우킹이었습니다. 뿅.